합니다. 자, 지금은 저는 이제 3차
안녕하세요.
일산 까칠남 <laughs> 영식이요.
아이고, 오랜만에, 오랜만에.
일산 까칠남 <laughs> 일산 오랜만에 또 다시 유튜브 영상에 등장하게 되셨어요.
예. 아이고, 이 골뱅이 통조림을 먹으려다가 꼬막 통조림이,
꼬막 이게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3,000원 싸서 우리가,
3,700원이죠 이거 한 통에. 요거는 이제 막걸리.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가 이제 꼬막을 끓이려 했더니 또 파도 하나도 안 넣고 이렇게 끓였네요.
네. 파 없어요.
파를 좀 넣어야 이게 풍미가,
파 말고 다른 거 없은 어떻게?
약간 물을 부어주세요. 좀 짜네.
넣었어요 물.
아, 그래?
네, 너가 넣은 거에 넣은 게 이거야.
그거 항상 이거 다음날 속쓰림 이거 두 알 먹어줘.
그거 먹는 게 좋아. 카베진? 항상
바로 뭔가 그 위 약간 그 쓴물.
아, 막간에 이게 제가 카베진을 몇 끼 이제 틈나면 식후에 두 알씩 먹거든요.
없어져.
이거 좋아요.
그리고 이것도 있잖아.
요거는 에비오스인데 원기소 맛인데 이것도
이것도 효모. 약간 원기소 맛. 이거 좋아. 이것도 꾸준히 그냥 하루에.
머리털이 많이 나고 또 정력에 좋다는 에비오스.
괜찮아. 이게 그, 일본, 물론 일본 거 뭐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만,
요런 거, 요거 두 개.
하여튼, 근데 이제 이거, 나쁘지 않, 가성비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은 그, 2년 전에 마스크 5,000원에 50개 팔더라고.
아, 요거 있습니다. 하여튼 숨통이 먹고 있어요. 5,000원에 50개.
아직도 남아있어.
그거 사왔어요?
그 약간, 그거 사왔어, 내가.
일본에서?
왜냐면 우리나라는 그 황사가 많으니까.
와.
뭐라도,
일본에는 황사 없는데 왜 이렇게 마스크가 싸지?
아이, 거기는 이제 뭐 그런,
마스크 왜 팔지? 희한하네.
아, 그러니까 그렇게 싸게 팔더라고.
너무 싸네. 너무 싸네. 그리고
그러니까 이 팬데믹에 또 이게 약간 유용하더라고. 아, 그러니까, 이제 재채기만 안 하고, 침만 안 튀면 되는데, 모임은 마스크를 벗어.
좋아요. 여름에는 요즘은 가벼운 마스크가 좋아요. 예, 예.
아, 그거 바람직하지 않은 거야. 원래 모였을 때 마스크 꺼야 되고, 밖에 걸어 다닐 때 빼야 되는데, 이게 뭔가,
아니 근데 모일 때 그러면 술 마시고 뭐 음식 먹을 때 어떻게 좀 불편하잖아요 또. 그래서 그냥.
그때는 이제 막 가는 거지.
<laughs>
에휴, 이제 막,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이제 국가의 통제를 받는 거지. 공산주의처럼 가서 이제, 너 어디 가서 왔어? 아, 이게,
아, 그렇죠.
응? 어쩔 수 없어.
그러게요.
뭐, 사회,
아이고, 오늘, 아유, 지금 뭐 저는 1차로 임원에 2차로 온수 술집, 3차 집에서 지금, 아이고, 이게 꼬막에다가 막걸리, 아유, 너무 배부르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선진국을 하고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네. 네. 아, 네네. 아이고.
드디어 이제 유럽이 별 볼일 없다.
아, 배부른데 좀만. 됐어요. 그만. 다 따르세요.
유럽이 별볼이 없다. 이걸 느꼈었잖아, 다.
유럽은, 맞아, 맞아.
요번에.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다 알아버렸어.
됐어. 이제 이건 버리면 돼. 그러니까.
유럽에 너무 잘생긴 사람들만 쫓다가 여자들도 알아버렸어, 이제.
그렇죠.
그거를 이제
의료 후진국이야. 그리고 너무 비싸, 의료비가. 그러니까 쉽게 평민, 일반 서민이 의료 혜택 받기가 너무 두려운 거예요. 너무 비싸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 미국의 제약회사들이 많은 그 상원, 하원 의원들을 다 로비해서 병 주고 약 주는 거.
우리나라는 괜찮아. 돈 벌라고.
그러니까 이게 비아그라 만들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거지, 이제 콜레스테롤 저하제 그 약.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기준치도 만든 거예요, 다. 그거를 사람들이 콜레스테롤 수치 이런 것도 다 정한 건데 혈압도 마찬가지. 혈압도 옛날에는 140에 100이 기본이었는데 요즘 120, 80으로. 그래서 다 먹게 만드는 거야, 약을. 약을 먹어야 돼. 약을 팔아야 되거든. 약을 팔아야 돼. 약을. 근데 이제 물론 이제 그게 이제 기준이 애매한 건데 어쨌든 그 우리 뇌는 다 콜레스테롤이 꽉 차 있는 게 뇌예요. 근데 이제 콜레스테롤 자체는 어떤 그런 혈전이 있으면 소방수처럼 거기 이제 그 치료를 하려고 콜레스테롤이 쫙 모이는 거라고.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많다는 거는 혈관이 안 좋다는 거지. 근데 그 콜레스테롤 수치로 판단을 하는 건데 콜레스테롤은 굉장히 좋은 거지. 좋은 건데 소방수인데 그걸 착각을 하고 사람들이. 의학적으로는 요즘에는 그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 기역이라고 해서 기역.
기역?
그 의사야.
아, 의사예요?
의사가 유튜브를 해. 5분에서 6분 딱 해갖고. 그래서 여러분, 당뇨가 왜 걸리는지 아십니까?
당뇨가 왜 걸리냐?
이게 이제 췌장의 베타 세포가 약해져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이제 그런 로직을 이렇게 싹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왜 약이 약을 왜 먹어서 우리 이 혈관에서 혈관 벽을 통해서 우리 포도당을 혈관 벽을 들어가게 해주는 게 바로 메트폴민이라는 그 당뇨약인데 그게 이제 굉장히 세계 발견이야. 근데 최근에 이제 그 메트폴민이 항암 물질이 있다는 걸 또
아, 그래요? 항암 물질이.
근데 이제 그걸 아주 굉장히 미세한 어떤 그 하여튼 그런 거고 그런 거에 너무 이렇게 일비할 거 없고. 근데 아무튼 그렇게 의학이 계속 발전함에도 불구하고 당뇨 치료제는 안 나오고 있다는 거.
왜 안 나올까? 왜 안 나오는 거예요? 돈 벌라고?
아니야, 아니야.
제약회사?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췌장의 베타 세포의 기능 저하를 하려면은 이 세포의 미토콘드리아의 강성이 되게끔 하는 그런 어떤 영양제가 있어야 되는 거야. 단순한 게 아니야 이게. 굉장히 복잡해 이 기전이. 단순하게 이게 이게 뭐냐면 인슐린 펌프를 써서 인슐린만 많이 공급한다고 그래서 개선되는 게 아니야.
복잡하다. 복잡하다.
아, 그렇게 해도 우리 세포에 들어가질 않으면 꽝인 거지. 근데 이제 그 인슐린이 이제 안 나오면 그렇게 쓰는 거지. 근데 제2형 당뇨는 그러니까 그 어떤 그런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거지. 탄수화물, 떡 같은 거 먹으면 확 올라가는 거야. 어? 그다음에 이제 어떤 그런 올리브유 이런 거는 굉장히 몸에 좋고 혈당도 안 올리고.
탄수화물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근데 단백질을 먹으면 이 뭐냐면 신장하고 췌장에 별로 장기적으로 볼 때는 안 좋은 거야 사실은. 근데 탄수화물만 안 먹으면 좋다고 착각을 하고 있어. 근데 장기적으로 볼 때는 채식을 많이 하는 게 당뇨에는 좋은 거지 사실. 그래서 어떤 민들레 나물, 미나리, 그다음에 시금치국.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움직이는 거.
좋아요.
식후에.
아, 운동해야 돼.
30분 움직이는 거.
운동해야 돼, 운동.
최고 최고.
운동해야 돼. 아.
그래서 아침에 저는 애 통근시켜주고 아파트 세 바퀴를 살살 뜁니다.
아,
그러면 살짝 땀이 나고.
운동하는 게 좋아요. 일단은 뭐 하여튼 아유,
하지만 이제 술을 끊을 수가 없어가지고.
술은 끄면 안 돼.
아이고, Everyday.
술은 좀 마셔줘야지.
근데 술도 사실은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먹으면 좋은데 이 나이가 먹으면 알코올 중독.
술은 좀 마셔줘야 돼. 그런 게 좀 있어요. 뭔가 허전해. 그쵸?
아이고, 그러니까 아니 야, 아니, 이혼했겠다.
전날 과음하지 않으면 뭔가 허전해.
어머니 아버지 85세. 없이부터 주무시고. 애도 15살. 얼굴에다 자고. 10시에 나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
혼자만의 그런 낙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그게 필요해.
이 텔레비전 있잖아.
알았어, 알았어. TV 보다가 그냥 볼 수 없잖아. 맥주라도 마시든 술 마셔야지 뭐 TV 보는 맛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잠이 안 오는 거야.
아, 맞아. 잠도 안 와 또.
그렇다고 해서 뭐
술이 있어야지 또 잠이 더 빨리 오는 거 맞아요.
옆에 여자가 있으면 더 골치 아프지. 또 얼러주고 달라주고.
아, 알았어, 알았어. 잠깐. 하여튼 자, 끊고 저기 <laughs> 이 영상 제목 뭘로 해야 되나 이거는?
일단 끊어. 이 제목은
아무 말 대잔치 해야 되나 이거?
당뇨인의 생활.
당뇨인의 생활. <laughs> 까칠한 일산남의 당뇨인의 생활이었습니다.